자, 예전 종교 같은 걸 보면 불새 같은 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하나? 어, 자, 불새의 상징성이 뭔가요? 어, 태양을 상징해요. 어, 삼족오도 비슷해요. 삼족오가 어떻게 해요? 태양 안에 있는, 살고 있는, 어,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새가 삼족오예요. 고구려는. 태양을 상징을 해요. 옛날 고구려, 저기 옛날 깃발이 어떻게 다냐면, 아, 이, 이 말하면 좀 근데 예전에 어떻게, 저기 지금 좀 욱일기 <laughs> 비슷해요, 지금. 어, 좀 이, 이렇게 하면 좀 근데. 자, 욱일기 안에다가 어떻게 해요? 어, 삼족오를 그려놔요. 이, 이게 고구려의 어떻게, 이, 어떻게, 어, 저기 상징적인 깃발이에요. 여러 가지 이제 글씨나 이런 걸 상징적인 걸 표현하고 있는데, 그 이미지로 이제 많이 그 이제 고구려를 상징적으로 하는 게 뭐냐면, 지금으로 딱 보면 일본의 욱일기 있잖아요. 욱일기 비슷해요. 욱일기가 태양이 빛나는 형상으로 해가지고 그 가운데에 뭐가 있어요? 삼족오가 다 날개를 펼치고 있는 형상이 어떻게 고구려의 그 당시에 저기 어떻게 보면 어, 깃발이었어요. 좀 이게 군대 깃발이라고 했나? 어. 아, 또 이게 저기, 저기 사단장 기가 이런 거 생길란가 모르겠네. 예전에 고구려의 어떻게 깃발의 상징성이 어떻게 해요? 빛나는 태양 안에서 삼족오가 딱 날개를 펼치고 있고 어떻게 다리 세 개를 쫙 펼치고 있는 형상이 삼족오의 형상이에요. 어, 이게 자료가 거의 안 나왔죠. 그 삼족오는 어디에 살아요? 어, 태양, 태, 태양 안에 산다. 이게요. 삼족오는 태양 안에 있다고요. 어. 이게 고구려 삼족오의 상징성이에요. 아유, 이거 뭐 용하다가 여러, 여러들 말했네. 하여튼 그래요. 왜 여기까지 왔지? 이게 삼족오의 상징성이야. 그러면 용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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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요? 용은, 용은, 용은. 자, 용이 보면, 어, 용에 대해서 설명하다, 이게 쌍용에 대해서 설명이 드렸죠. 그럼 용에 대해서 보면 용이 같은 동양용인데 그 지역마다 중국, 쉽게 말하면 중국 용하고 우리나라 용하고 틀려요. 뭐가 틀릴까요? 중국 용은 차이 다른 건 다 똑같아요. 비슷해요. 근데 결정적으로 틀린 게 하나가 있어요. 중국 용과 우리나라 용. 어, 다들 예전에 그, 그거 가지고 학자들끼리 이게 역사적인 관점에서 그걸 많이 저걸 해요. 어, 근데 그, 그걸 풀지를 못해서 이제 종교적인 것도 있고 저건데, 어, 종교적인 것도 있고 다 이게 섞여 있어요. 자, 이게 중국의 용은 잘 아다시피 여의주란 개념이 없어요. 요, 요거는 다 이거 모르시나요? 어, 그래요. 중국 용은 보면 여의주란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한반도 쪽 용은 어떻게, 여, 용은 어떻게 여의주를 꼭 물고 있어야 돼요. 쥐고 있거나. 그러니까 여의주를 물고 있는 형상의 용이에요. 다 여의주 물고 있죠? 우리나라 용들 자. 근데 중국의 용은 여의주를 안 물고 있어요. 자, 오늘 용에 대해서 한번, 용을 본 김에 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자. 어, 군대 얘기는 나중에 해도 되니까.
자, 용의 여의주의 상징성이 뭐냐? 여의주. 여의주가 뭔 뜻이지? 임금주자인가? 여의주, 여의주. 여의주가 원래 이, 이게, 이, 이게 뭐라면, 이게, 이게 정확히 적어자면 참나, 불성, 불, 영, 어, 좀 요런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하셔야 돼. 어, 아니, 그게 좀 틀린 것 같은데요? 영은 요, 요, 여기 있다면서 쟤는 이주댕이다 불고 있는데요? 어, 이걸 갖다가 이제 외관적으로 보여, 안에 있으면 안 보이잖아. 이걸 외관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입에다가 물고 있는 형상으로 그걸 갖다가 이제 이게, 이게 된 거예요. 그 여의주를 어떻게 해요? 어, 여의주를 정확히 따지면 여의주를 삼킨 이, 우리나라는 이, 이무기가 어떻게 해요? 여의주를 삼키면 어떻게 해요? 용이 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 여의주를 삼키면 어떻게 해요? 어, 여기 뱃속에 있겠죠. 여기 몸 안에 있겠죠. 왜냐면 나중에 후대 사람들한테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보여주기 위해서 여의주를 갖다 입에다 물은 형상이에요. 이게 여의주를 손에 쥐거나, 이제 여의주를 쥐면 천하를 얻으리라 이런, 이런 뭐 말들이 많아. 어, 그럼 어떻게 여의주를 어떻게 쥐면, 그러니까 쥐면 여의주를 쥐면 어 이거 여의주네? 그럼 손으로 딱 쥐어야지. 그래서 용이 어떻게 해요? 한쪽에 손에다가 여의주를 쥐고 있어. 아니면 입에다 물고 있든가. 왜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거야. 자, 여의주의 상징성이 뭐냐? 어, 이게, 이게 정확히 다 불교로 따지면 어떻게 해요? 부, 불성, 불. 자, 기독교의 방식으로 저 설명하면 여의주가 뭐예요? 영. 자, 우리 선도 쪽에서는 이걸 갖다 여러 가지가 용어가 있는데, 어, 그냥 저 같은 게 참나, 뭐 본성, 뭐 여러 가지 용어가 있어. 똑같은 거야. 어, 그냥 말만 틀리게 했지. 이게 요즘 현대인들 관점은 이게 기독교적인 관점이 있기 때문에 영이라는 걸 많이 써요. 영이라는 말이 예전에 우리 선도에서 쓰던 <laughs> 말이에요. 다 이게. 영, 영이 뭐냐? 이게 내 참나, 불성을 영이라고 해요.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걸 갖다가 다르게, 다르게 해석을 다 해버린 거야, 그냥. 어, 같은 걸 보고. 원래 불, 불, 불. 자, 불이 뭐냐면, 예전에 맞죠? 붓다라고 하죠. 불. 불이, 싯다르타 예전에 백두산에서 했어요. 그 당시에 너희의 불, 불을 보거라! 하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스, 싯다르타의 스승이 백두산 저기, 그, 저기 뭐냐, 신선한테 해가지고 이제 수행을 이제 봤어요. 그러니까 신선이 얘기하다가 예전에 저기, 그 인도에는 불이라는 말 자체가, 붓다라는 말, 불이라는 자, 말 자체가 없었어요. 그게 언제 생기냐? 싯다르타가 불교가 설파되면서 불이라는 개념이 이제 인도에 퍼진 거예요.
자, 임, 그 뭐 그 당시에 어떻게 하냐? 어, 싯다르타가 한번 백두산 이쪽까지 와가지고 백두산에서 수행을 받아요. 근데 어떻게 얘가 싯다르타 이 양반이 어떻게 해요? 스승을 만나는데 스승이 한번 딱 오면 그 당시에는 되게 예전에 말했지만 참나 불성 영을 갖다가 이제 이거를 설명하는 게 어떻게 해요? 지역마다 영이라고도 어느 지역에서 시대나 지역에 따라 영이라고도 하고 영이라고도 하고 참나라고도 하고 그냥 라라고도 하고 저기 어떻게 불이라고도 해요. 불이 뭐냐? 이게 타오르는 불. <laughs> 우리가 라이터불, 모닥불 할 때 불, 가스레인 할 때 불, 그 태, 저기 하늘에 떠 있는 불덩어리 있죠, 태양. 저것도 불. 어, 이 이체를 갖다가 어떻게, 어, 불이라고 해요. 뭐냐. 야, 가, 너 저, 거미들 저거. 그 당시에 어떻게, 어, 불 저건가. 그러니까, 저기 백두산에 있던 저기 스승이 이제 저기 해가지고 이제 수행을 이제 저기 제자를 거둬줬어. 근데 누구를, 어, 싯다르타 이 양반한테 수행을 시키는데 이제 처음에 너, 너희의 여기 딱 모닥불을 같이 피우면서 우리 한 모든 이런 불성을 다 갖고 있다고. 불적인 이런 성향을 다 갖고 있다고. 너의 불성을 회복해야 한다고. 너의 불을 찾거라. 너는 불이다 하면서 이제 불을 보면서 수행을 시켜. 일명 이걸 모닥불 불생이에요. 뭐, 뭐 하루 종일 밤에 이제 예전에 선도 수행 중에 이런 수행이 있어요. 하루 종일 밤에 모닥불 같은 거를 피워놓고, 어, 요즘 이제 불교에서는 그거를 촛불로 많이 켜놓고 해요. 불교에서 보면 밤에 딱 싹 어둡게 하고 촛불 하나만 켜놓고 그것만 계속 보면서 명상하는 그런 수행이 있어요, 불교에서. 어, 이게 다 선도 수행에서 다 넘어온 거예요. 그럼 다른 건 다 안 보이고 모든 수행자들이 그 하나의 촛불만 싹 봐요. 그럼 그 촛불을 보면서 어떻게 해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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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떻게 불이다. 어, 나, 나는 불이다. 내가 불이고 저것도 불이고 나도 불이고 모든 게 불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화두를 내려줘, 스승이. 어, 예, 불교에서 지금도 쓰고 있어요. 촛불, 밤에 촛불 하나만 딱 켜고 거기 가다 이게 저기 사람들이 어떻게 그 촛불만 다 봐요, 수행자들이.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어, 나는 불이다 하고 스승이 이제. 어. 지금도 내려오죠, 이게. 이게, 이게 원래 선도 수행, 이게 불교 수행이 아니라 선도 수행이에요, 원래 그 고난이. 자, 그 당시에 어떻게 싯다르타가 백두산에 왔을 때 스승이 어떻게 해요? 선도 수행을 그렇게 시켜요. 그러니까 오니까 어떻게 해요? 그 당시엔 초가 없었어. 초라는 게 없었어. 분명히 발달 안 해서. 자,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모닥불 같은 걸 피워놔. 모닥불 피워놓고 어떻게 해요? 수행자들이 동그랗게 하고 거기서 어떻게 해요? 이제 거기다 요리, 이제, 이제 밥도 해먹고 하다가 어떻게 이제 어두워지면 어떻게 해요? 자, 불, 이게 무엇이냐니까 불이 옵니다, 스승님. 그래. 이 불이 무엇이냐 하면 이 불이 나입니다. 이렇게 딱 해. 그러면 저, 이게 저기, <laughs> 어, 이 선생님, 우리 선생님 왜 그러시지? 싯다르타가, 어, 씨, 우리 선생님 왜 그러시지? 자기가 왜, 자기는 그냥 이게 고기 덩어리고 그냥 사람 몸인데 왜, 왜, 왜 불이라고 하지? <laughs> 싯다르타가 이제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이게 붓다의 근원이에요. 어.
예전에 한번 제가 설명했죠, 이게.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백두산 이쪽에서는 어떻게 해요? 어, 보통 다른 지역에서는 그걸 라로 해서 하기도 하고 불로도 해. 그럼 불을 보면서도 수행을 시켜. 화두 수행이에요. 불을, 모닥불 피우는 거 불을 하루, 이제 밤새 내내 보면서 그걸 보면서 내가 불이니라. 너도 불이니라. 너가 불인 걸 너는 모르고 나는 내가 불인 거를 나는 아는 것뿐이니라. 나는 내가 불인 거를 확고히 아는데 싯다르타 너는 네가 불인지를 아직 너는 모르는 것뿐이다. 이것만 틀리지 너도 불인이다. 이렇게 딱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자, 어디서 많이 <laughs> 들은 소리죠. 싯다르타가 제자들한테는 내가 붓다이고 너희들도 붓다인데 나는 다만 내가 붓다인지 확연히 아는 거고 너는 너희들이 붓다인지 모르는 것뿐, 이것만 틀릴 뿐이지 다 붓다이니라. 어, 이거 싯다르타가 누누이 입에서 닳도록 한 소리죠. 어, 이게 어떻게 해요? 선도 스승한테 이게 들은 말이에요. 자, 그 당시에 싯다르타가 처음 오니까 뭐씨 그 개소리를 하는 거야, 저 시키말. 싯다르타가 어 씨발 우리 스승 미쳤나? 이제 속으로 어 씨, 우리 스승님 미쳐. 아 씨발 내 스승님 내 잘못 골랐나 보다. 아 씨발 미친 스승 골랐나 보다. 싯다르타가 그 당시에 그래요. <laughs> 석가모니가 백두산에 있는 저 선도 스승한테 와가지고 아 진짜 갑자기 모닥불 피워놓고 이제 다른 제자들도 있어. 이제 어. 도반들도 같이 있는데 어떻게 해요? 다른 도반들도 하면서 이제 도반들도 이해를 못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그냥 스승님 말이 맞나 보다 하고 다 그 눈빛이야. <laughs> 그냥. <laughs> 자, 그래서 끊고 할까요?